아, 아, 뭐요?
저 우리 사부님 믿거든요. 제발!
충분히 괜찮아요.
네.
만 안 나오면 돼! 화가 나서 안 되겠어요.
네. 제발.
보내주면 좋지, 이기고.
예!
네, 더블유피엘과 함께하는 홀린이 급속성장 프로젝트 임과함께 그 첫 번째 시간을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윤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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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블유피엘 팀프로 임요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썸입니다. 홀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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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린이.
네, 안녕하세요. 임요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구월 사일생이고 저 거주지 용산구 한남동으로 나오는데, 아, 저기 여기 아니거든요.
네. 한남동. 아니.
아, 본관 조향 입시 이런 까지 다 밝힙니까 여기는?
그러니까요.
네?
그냥 저희는 인터넷에 나오는 걸로
본관 맞나요?
네.
아.
종갓집 종손이라는 건 굉장히
아, 아니 그냥 나무위키를 긁어오셨는데 그냥.
그 홍진호 선수랑 같이 인진록 찍으셨고, 도대체 언제까지 홍진호를
네.
저기, 저기 지금.
밟아가면서 자근자근,
이제는 뭐 이겼다는 표현 자체가 좀 미안하고 그냥 같이 놀아줬다. 아, 이 년 전부터 이제 더블유피엘 이제 팀프로로 이제 국내
네네네.
네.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팀 프로라고 하셨는데 뭔가
자격증 같은 단증,
네.
단증 이런 건 없는 건가요?
거기서 협회가 이제 들어와서 모든 거를 이제 라이센스 발급하고
그렇죠.
그쵸, 그쵸.
이렇게 되면 제대로, 제대로 프로화가 시작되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것까지 들어온
나중에는 슬슬
없는 거죠.
상황이 아니라서 어, 홍진호를 앞세워가지고
아,
네.
아, 네.
예, 협회장을 시켰고,
<laughs>
바지 사장이라고 하죠.
아,
아,
네.
예, 예.
예.
방패막이 키썸의 실력을 한번 가늠을 하고 프로가 되어도 괜찮을 법하다.
일단 박섭배를 두 번이나 딥런을 하셨으니까
아.
그렇죠.
예, 오늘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홀린이, 홀린이. 구십사 년생 일월 이십일생이고요. 잠실 살긴 한데 잠실동은 아니에요. 최근에 싱글이 나왔고요.
싱글 나왔죠.
예.
바랬던 지난 기억들이.
유튜브랑 또 앨범 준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유튜브를 좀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 최근 열린 스무 개 영상 가운데 열두 개가 먹는 거더라고요.
예.
아침에 먹은 국밥, 점심에 먹은 국밥.
아, 예. 아, 저렇게요.
없어요.
아, 예.
아, 한 끼 전 국밥이 세 개, 세 그릇 드셨다고.
아니죠, 아니죠, 아니. 사실 홀덤 방송을 하면은 게임 하시느라
음.
네.
채팅을 안 치세요. 그럼 저는 방송을 <laughs> 예, 정확합니다.
아, 맨날 파산만 해서 올릴 게 없다라는 이야기 사실인가요? 내가 오늘 방송 통해서 뭘 좀 물어볼 게 있었다, 혹은 내 안 좋은 습...
제가 공격적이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적당히 승부를 봐야 될 핸드와 시기가 있어요.
때가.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아예 이제 그 싸울 수가 없는 칩이 돼버리는, 어,
맞아요. 계속 눕는 거죠.
그리고 너무 확실할 때만 승부를 걸면 제가 승부를 걸 때는 정말 확실한 거구나라고 해서 안 따라오게 되잖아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이미 사람들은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사선 방송입니다 이거.
이렇게 뭐 토크만 하다 끝날 수는 없어요.
그죠?
네.
게임 해야죠.
게임을 해야 돼요. 그래서 더블유피엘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선물이 무엇이냐, 한우 안심 세트를 저희가
아!
오.
준비해놨습니다. 벌칙이 없으면 또 마냥 심심하니까 경옥고 한 숟가락 아, 준비해놨습니다.
아, 쓴, 쓴냐?
아, 예. 아, 와, 우승을 여덟 번이나 하셨네요. 네.
저거를 보고서는 이제 여, 이 사람은 어떤 타입인가를 연구하거나 공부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
라이브에서는 어, 사람 얼굴밖에 정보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냥,
네네네.
보고
그냥 사, 저
맞아요.
아, 저,
탈이 안
너, 너
어, 저,
좋다라든지.
가졌어?
어.
어, 좀 열리게 생겼네.
네.
오늘 온라인은 그런 게 없잖아요. 서로 얼굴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데이터를 보면서 최대한 내가 어, 대처를 잘해야죠.
Pick and go보다 일단 sit and go가 낫지 않을까.
네.
어?
야, 거의 자 오픈에
오, 좋은 선택이었나요?
아니, 아직 그 모르죠.
거의 삼 엑스로 예.
이게 좋은 선택인지.
아니, 시청자랑은
팟이 벌써 천이백이 넘어가고 있고, 예.
네네네네. 오케이.
자, flop에 예.
십 케이케이 나왔어요. 십 케이케이?
킹, 킹 ten 어, two heart board에서 combat을 와, 삼분의 이 bet으로, 예, 포트의 삼분의 이 bet으로 거기다가 raise, 예, 따당 raise.
아, K가 있다고요? 네.
그쵸? 바로 이제 체크해가지고 아, 킹이 있나 보다 라고 지금 자,
키썸이 들어갈 때는 정말 들어가는 거다라는
야, 다시 한번
아!
이미지였는데
야, check raise를 두 번 했어요. 지금 check raise를 예, 두 번 했다는 거는 자, 여기서 선택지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고민이네요. 저는 콜이에요.
아, 그건 제 선택지가 아닌데.
네.
시청자분들하고 저희는 오,
자, 여기도 선택지가 둘 중에 하나죠. 과연 그는 아, 울면서 crying call을 할 것인가?
분. 아, 맞네.
아,
아,
잘못 들어갔네. 어? 응?
어? 아,
아, 이분도 이상하게 하네.
본인도 이상하게 했잖아요.
아, 이분도 이상하게 하네. 에이?
되게 패시브하고 수비적이고 되게 타이트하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네.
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반대로 플레이를 하셨어요.
일억 너무 아까워서 오천만 원으로 좀 돌리고 싶은데 오천만 원으로 어떻게 하면 안 될까요?
지금 이억 오천짜리 들어가면은 예, 거의 이제 파산 방송입니다.
어, 큰일 나요.
이거는 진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
어, 이런 거는 예, 다 넣으셔야죠.
이런 거는 다 넣어요? 길이! 아, 다 넣으라며요!
아, 내가 자르겠어. 충분히 괜찮아요.
어,
선생님!
어,
아!
어,
아, 아, 그치, 오케이, 그렇죠.
나 칠! 칠! 에이!
그렇게 늦고 조지면 되는 거거든.
나인!
나이스. 방송입니다, 이거. 자, 둘 중에 하나가 이 판을
어,
네, 흔들어 놓는 거죠.
씁니다. 지금부터는 자, 폴드 아니면 올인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에잇! 큐!
자,
칠!
큐,
큐 칠!
안 나오면 돼.
안 나오면 하이카드로
저거만 안 나오면 돼. 저거만 안 나오면 저거만, 저거만 안 나오면, 저거만 안 나오면 돼. 예.
한 끝으로.
이럴 때는, 이럴 때는 go go!
쑤셔요, 쑤셔. 이런 거 뭐예요? 물어보지 말고 쑤셔요. 이런 거는. 뭘? 영어잖아.
어,
아, 그죠.
예.
저렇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저렇게 계속 죽다 보면 가랑비에 옷이 젖어서
그쵸.
어, 예, yes.
그러면 가, 가만 안 두겠어.
예, 그렇죠.
가만 안 두겠어.
이런 거 그냥 영어 나왔잖아.
가만 안 두겠어.
이게 뭐야?
예.
네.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가만 안 두겠어. 가만 안 두겠어요.
또 나왔어, 또.
Come on, come on.
예, 이런 거야.
아, 그래, 해봐.
상대가 칩이 삼백이밖에 없어요. 이거는 없어도, 영어가 없어도 가야 돼요.
그래. 가봐요, 가봐요.
그렇죠.
어!
이기고 있잖아. 이기고 있잖아.
어!
이기고 있잖아.
선생님, K!
야!
오!
어, 야, 야.
Flush!
쑤셔 넣어라.
영어가 나오면 쓰셔라.
K, Q, J 나오면 바로 그냥 갖다 그냥 바로 그냥.
응.
Pick and go, sit and go 토너먼트를 임할 때 조금 어떤 이제 더블유피엘 유저들에게 어떤 줄일 수 있는 만한 차이점에 대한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짧고 굵게 승부를 보고 싶다. 이러면 pick and go 하면
피행구.
네.
되고, 어, 그래도 뭐 파이널 테이블 느낌으로 한번 놀고 싶다.
어, 어 정확하네요.
그러면 이제 sit and go 하면 되는 거고, 나는 제대로 엠티티를 즐겨보고 싶다.
예, 맞아요.
그러면 토너먼트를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맞아. 네.
자, 그래서 이제 미션을 어, 공개를 합니다. Pick and go 삼승하기.
Pick and go 삼승하기.
아, 예.
아, 그럼 방금 것도 쳐줘요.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자, buy는 뭐 얼마짜리 하지?
네. 아, 본인 선택이죠. 예.
안 들린다니까요. 말해도
아, 아, 예.
오천만 원짜리 할까요?
의미가 없어.
아, 네네네.
야, 이거 재밌네. 사람 하나 가운데 두고 안 돼.
야구의 심장!
아, 일 호, 야.
예!
다섯 개.
아, 두 배. 예, 대충, 예. 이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좋아요.
좋죠.
네네.
왜냐하면
진지하게 하는데 상대는 진지하게 안 하거든.
이거 올인하겠죠?
야, 야,
Yes.
네, 나 받아줘야죠.
이거는, 예, 승부 봐야죠.
Come on!
예. 그렇죠.
더블유피엘 측에선
어, 퀸아이 이기고 있어.
Q! Q!
자, 안 나와도 잭사만 안 나오면 돼. 잭, 아!
자,
머리 안 돼!
방금 선택은
제,
아!
운이었, 운이었던 건가요?
지금 이제,
선택은 좋았으나?
그렇죠. 선택은 좋았는데, 예, 일단은 저, 예, 저 기싸움에서
급발진!
이거 방금 급발진했거든요?
밀렸다.
제발!
뭐야?
안 돼!
야, 무늬까지 잡혔어.
안 돼! 이, 칠! 칠!
육!
아!
아! 아.
지금 파산 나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복기 간단하게만 해보면
네네네.
네.
아.
홀덤에서 가장 좋은 핸드가 뭐예요?
A, A요.
그렇죠. 가장 안 좋은 핸드는 뭐죠?
이. 이 뭐,
그 바로 다음 거?
<laughs> 네.
이 뭐, 아무거나요.
이, 이칠, 이칠이거든요.
이, 삼, 이, 칠?
어. A! 화가 많아요.
화가 있어, 화가 많아서 그 전판의 결과와 과정이 다음 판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네. 본인의 bankroll이 박살이 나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어.
음.
홀덤이란 거는 다음 판이 마지막 판이 아니길
일단
아니에요!
바라면서.
몇 배? 아, 또 이래.
아, 두 배. 그래서 이게 또 인간 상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그 기세라는 것들도 있고. 아마 근데 저분은 또
그렇죠. 아, 이런 거는, 네, 쑤셔야지, 쑤셔야지, 쑤셔야지.
수를 노리고 왔을 건, 아?
아, 화살촉 중에 하나가 나왔는데 이걸 안 쑤시나요?
그거 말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런가요? 아, 또 이렇게 화살촉일 수도 있으니까.
삼삼케이?
<laughs> 어.
<laughs> 이건 지기가 힘들,
아!
침착해.
어?
이거를 폴드 한다고요? 예?
근데 그런 거 있지 않나요?
그렇지.
조금 유, 유인하기 위해서.
그만이가, 아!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오 대 오야, 오 대 오. 그냥 오 대 오야.
어? 제발!
오 대 오야!
제발!
오대호야!
버텨!
제발!
버텨! 그렇지! 잘 버텼어요. 예. 잘 버텼습니다.
나이스!
이게 진짜 기세에서 한번 말리면 내 손에 백 퍼센트가 안 들어오면 못 들어가겠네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아, 상대가 요요밍이잖아.
찾아보니 그냥 그냥
그럼 밀어넣는
와, 이건 가야죠.
그냥
맞은 맞죠?
거야.
운이야.
이거 저희 편집자가 편집해야 되거든요, 나중에. 근데 지금 한 명 노래 부르고 있죠?
네.
두 명 떠들고 있죠? 이거 편집 못해요, 이거.
아, 이걸 안 들어오시, 아.
아, 사상 죽어야지.
경성아, 미안하다, 야. 이거, 이거 편집 안 될 것 같다. 아, 멜미님도 반갑습니다. 소동민님
아, 이거는, 네.
자, 십, 십 원 올인 나왔습니다.
반갑고요.
십 원.
야, 자, 칠, 칠 나올 겁니다.
제발 칠! 칠! 오! 십!
십!
아!
아, 괜찮아. 이런 거 줘도 돼요. 이거예요.
아주 구사일생이네요.
육.
지금 보이, 그리고 플레이가 약간 요요밍님이 거의 자기보다 아래예요.
어, 좋아요.
지금 말하는 게 들어가죠?
오케이! K!
자, 완전히 이기고 있죠.
K!
예,
텐!
오케이!
이겨, 이겼어요. 이겼어요. 끝났어요. 예.
잡았네요?
야, 한 명 잘랐고.
요요미님, 이연패!
인간 상성 확정!
아, 괜찮아요.
아, 제이!
가는 길이 달라. 가는 길이 달라. 가는 길이 달라. 그렇지. 어, 양처 안 걸렸고.
오케이!
야, 일 승. 야.
일승! 일승!
순간 입에서 여러분 도박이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 라는 말이 나올 뻔했어요. 그렇게 너무 좋아. 이게 지금 뭐 한우도 한우지만
아,
네.
승리를 거뒀다는 거의 짜릿함 이거.
네.
탐님이 그 승부는 계속 이겼지만 계속 핸드를 많이 골랐기 때문에 어, 칩이 많이 녹았잖아요.
그쵸?
녹은 상태에서 키썸님이 승부를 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저도 상관없는 게임을 어, 그래도 이겨버려가지고 게임이 끝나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아요.
어, 네네.
자, 과연 키썸을 떨어뜨리고 와!
세 배! 야, 저 세 배 좋아요, 세 배 좋아요.
어, 제발!
이거 게임다운 게임이 이번에 나올 것 같아요.
네.
저, 아, 괜찮아요. 해저업으로 상대하는 게 낫죠.
어, 이럴수록 공격적이 되는 게 맞겠죠, 사실은.
어, 야,
보여주지
아, 이거,
이거를,
마세요!
아.
아! 아, 이구래요, 이구.
이거를 오픈, 오픈 나왔다는 거,
아.
음.
이거 좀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구로 오픈 나왔다는 거.
슬슬 키썸님에 대한 연구가 앞선 두 경기로 이제 진행이 됐다라는 반증일 수 있겠죠.
자, 어, 그쵸. 어느 정도 파악이 됐을
예.
선 넘네 나왔네요, 선
거예요.
선
넘네.
네. 자, 이 연속 올인, 네.
넘네.
감사합니다.
자, 이 연속 올인 쳐 맞았으니까 좀 슬슬 화가 날 거예요.
음? Bluffing 같은데. 모르죠, 뭐 또.
자, 그럼 삼 연속 가야죠, 그러면. 자, 삼 연, 삼 연올.
삼연, 예, 삼연올.
삼 연올. 아, 못 참아. 삼 연올부터 못 참아.
어.
제발!
못 참아.
아, 못 참아.
제발!
야, 야, 따라오나, 따라오나?
자, 자, 킹만 안 나오면 돼.
제발! 케이만 안 나오면 돼!
아!
아!
텐! 아!
아, 잠깐만!
야! 삼연 올인에 덥석.
하늘에, 하늘이 내린 패배 아닙니까?
와, 세 번 다 패 좋았죠, 선생님?
그러니까 이게 삼연 올인을 이게 처음에 첫 판은 어 그래 키썸은 핸드가 있겠지.
네.
두 번째 판은 아 이것 봐라. 세 번째 판 못 참아 하고 콜을 했는데
와, 케이케이.
했는데 거기서 K가
야,
디콜 땡겨요. 제발 집중. 저 이번 판 집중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세 배 게임은 나왔으면 좋겠네. 야, 오케이, 세 배 좋아요.
나와서 막나?
아, 요요밍님!
아, 통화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요요밍님
잘
저 키,
아까부터 계속 오시네.
됐어.
키, 키썸님의 도시락이 들어왔어요.
어, 도시락이에요.
예, 도시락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 판 괜찮습니다.
걸보라고 하죠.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뚜껑은 오히려 임요환님이 열리고 있다고.
예, 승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이건 운에 맡겨야 돼요, 이제.
가자. 아니야, 이기고 있을 수 있어. 아, 잠깐만, 잭듀스!
아! 또 K야, 또! 아.
아.
아, 이렇게 해서 그 인간 상성이 마, 결국 마지막에 웃는 자가 웃는 거라고 요요밍이 들어왔을 때 느낌이 약간 쎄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키썸님의 도전은 안타깝게 실패로 끝났습니다.
아. 이거 준비하신 거 아니죠, 미리. 미션 실패.
아, 성공 실패는 준비해 놓죠.
아, 그래도 명예.
갑, 뭐 갑작스런 우리지만 임요환 선수가 똑같이 픽앤고에 도전을 해서 해당 라운드를 이기면 키썸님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는 걸로. 그 부활권을 받아서 키썸이 이겨야만 한우가 따당.
와, 너무. 네, 또. 이-
또
네.
네네.
진다? 그러면 이제 시간만 날린 거예요.
이승을 해야 되네요, 우리는.
아, 아, 진짜 제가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어, 이승을 해야죠, 이승을.
멘토, 멘,
선생님. 아, 죽이고 싶다.
갑니다.
믿습니까? 아, 믿습니까?
네네, 저 믿어요.
진짜? 이거, 이거 믿어요?
저, 저 진짜 믿어요. 네.
그럼 잘 된 이거로
저 진짜 여기서
<laughs>
어, 임요환님이
볼게요. 저를 잡지 말아주세요.
어, 포커의 결과로는 좋지 않습니다.
<laughs> 예.
네.
네.
아, 저 높기만 하네. 핸드가 안 오네요. 제가 이게 손이 안 좋아, 손이. 네.
벌써 한 여섯 번째인가 그런데 꽤 팽팽하게 솥발이 유지가 돼요.
네.
삼, 그 세 명의 구도가.
그쵸, 그쵸.
자, 이런 거는 감사합니다 하고 콜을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가야죠.
예. 제가 거의 뭐 높은 확률로 이기고 있을 거예요.
노나님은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한
본인 영웅 심리로 인해서 지금.
자, 육십, 칠십 퍼센트 확률로 이기고 있을 겁니다.
갑자기
<laughs> 영,
저 한
영웅 심리는
영웅
핸드
왜 나오는 거야?
심리로 인해서.
오픈해 주세요. 자, 이기고 있잖아요.
자,
팔만 안 나오면 돼. 그렇지, 팔, 아니, 십도 필요 없어.
십!
안 돼! 어우, 야, 야, 맞, 턴에, 어,
오케이.
어, 다행이다.
뭐야.
아!
아, 진짜!
나만 먹었어요.
아!
이게
자사!
아.
뭐야.
아, 이건 아니죠.
아.
아, 아, 선배님!
아, 열받아서 안 되겠어요.
선배님!
아, 화가 나잖아, 지금.
이건 아...
진짜.
<laughs> 자기도 써?
선배님! 잘하세요!
가자!
제발!
야, 이것도 이기고 있을 거예요.
제발.
네. 그렇지, 이기고 있잖아.
어, 야, 이거 드디어.
이기고 있잖아. 아, 잠깐, 또 찹이다. 또 찹되겠다. 로우로, 로우로. 그렇지, 이겼다.
오케이. 자, 이제 두 사람 간의 승부입니다. 아, 과연 어, 칠억
자, 과연!
야, 이거, 야, 이거는, 예.
오천과 부활 기회.
아, 이거!
야, 이거, 이거는 올인하면 안 돼요. 이거는 죽, 죽으니까.
그쵸, 그쵸.
오.
와! <laughs> 어!
<laughs>
점 사.
뭐야?
어, 저것도, 저런 것도 있어요?
예, 잘라치기.
어. 보통 이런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네요.
아, 그렇죠. 디테일하게 해야죠.
그러네요.
상대가 칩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도 강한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쵸.
예.
아, 굳이 내가 계속해서 올인 가지 않아도
오, 콜하고요, 청량리.
야, 저렇게 객기 부리면 이제
된다.
예.
가는 거죠.
밟아줘요?
예.
아, 네. 또 모르죠, 사실은 이게
자,
자, 예.
또.
체크하고 있어요, 지금.
객기 부리면 이제 제가 보내는 거 잘 보세요.
네네. 자.
어, 괜히 또 저 칩 상하고 폴드 한단 말이야.
자! 청량리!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와!
없어! 나 없어! 삼밖에 없어!
이게 그거네요,
어?
라라라라라라라.
그러면.
아니, 있으면 저기서 올인 나왔겠지.
진짜. 나오겠죠?
저분 되게 좋은 걸로만 나오시긴 했는데 몇 번 연속 계속 올인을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조금 고민.
이 정도면 승부를 볼만해요.
네네.
네,
자,
받아주는 걸로.
계속 좋은 거 나오긴 했는데 봐봐, 없잖아.
과연.
없어! 없어! 아!
어?
아, 열받는다.
잠깐만, 우리, 저, 우리 사부님 믿거든요?
아, 저, 아, 저 화가, 화가 나서 안 되겠어요.
아이, 믿어야죠, 믿어야죠. 아.
아유, 저 우리 사부님
야,
화가 나서 올인
믿어요.
이거.
오!
넣어야겠어.
콜하셨, 콜하셨어요, 제발!
오!
받았어.
콜해주면 좋지. 이기고 있을 텐데. 어, 뭐야.
아.
아니야.
큐!
가는 길이 달라.
똑같이 먹었어!
이렇게 먹고. 이제 슬슬 비슷비슷 비벼지, 어.
팔 점 일 비비 대? 그쵸.
아니, 화살촉!
아.
화살촉!
에!
말했다! 화살촉! 말했다!
지금 가, 지금 가요.
화살촉! 화살촉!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안 믿었어!
화살촉! 화살촉!
미쳤나봐, 왜 이러는 거야?
어, 잠깐.
어?
아! 화살촉! 화살촉!
오!
야, 이렇게 입니다. 네.
키썸은 부활했습니다.
가자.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저도 마지막이니까 이억 오천으로 한번
아 진짜 마지막이네요.
아, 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
벌었으니까 free roll, free roll.
한우니까 저 한우 꼭 탈 거예요.
네.
읽히기도 쉽단데.
대로 그 얘기하자면 에이케이 후님의 칩을 스틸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어! 스냅콜!
어.
아, 제발!
어, 가는 길이 달라, 가는 길이 달라.
제발!
양차, 양, 아, 떴어, 떴어.
어!
이러면 일단 우위 잡고 갑니다. 어우, 그냥 뭐 이번에 그냥 저 뭐냐 복수 제대로 성공하겠는데?
그러니까요. 아니, 들어가도 되고 폴드해도 되고.
뭐라고요? 네.
왜냐면 칩이 딱 삼십, 그 삼십이 있기
이건 삼십
낮으니까, 아, 삼십
때문에.
원이니까 한번
예.
원이니까.
가봤습니다.
네.
오.
마저 보내겠다라는.
아, 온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길 수도 있잖아요.
아, 오!
어.
어, 스페이드, 스페이드.
선생님!
으아!
이게 뭐야? 날인가봐요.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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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날인가봐요. 요요밍 잡혔어요. 날인가봐요.
핸드대로 할 겁니다.
핸드대로. 고민 장고.
아, 이건, 이건 이기고 있을 거예요.
나이스!
고민하다 콜했기 때문에 이기고 있을 거예요.
예.
어, 아, 오 대 오!
어?
오 대 오! 가자!
에이, 제이!
제, 에이!
제이나 씨! 제이나 씨!
그렇지! 화살차!
결국은 A가.
아, 갔어.
사모님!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잠깐만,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막판 남았어, 안 끝났어요.
야, 삼 잡았다, 삼 잡았다.
어.
사만 안 나오면 돼. 사, 이, 사, 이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한우! 어, 뭐야.
아니요, 지금 나눠 먹었어요. 네.
아, 아!
아니야.
둘 다 지금 뭔가 이성을 좀 찾으세요.
자, 야,
한우의 눈이 뒤집어졌어.
이성을 찾으세요, 이성을 찾으세요.
자, 자, 자.
한우의 눈이 뒤집어졌어.
어, 아, 이거는 그냥 계속 그거잖아. 오케이.
어, 이거, 야, 끝났다. 야, 뭐야, 바로 자동으로 그냥.
끝났다. 이번에는
야.
싸우는 제가 배운 거죠, 제가 진짜.
자,
어.
어, 제대로 배운 거죠.
어, 추가 미션 성공하시면서 우리 두 분에게는 각각 한우 선물 세트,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채끝과 등심, 꽃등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무, 어, 감사합니다.
농협 안심 한우입니다.
야.
와.
갔다, 그냥, 바로 그냥.
아, 이거.
<laughs> 네.
키썸님, 오늘 함께 하신 소감 어떠셨는지?
어, 진심으로 배웠어요. 이게 막, 어, 막, 아, 정말 그 방송으로 막, 아, 막, 어, 너무 재밌었고 배웠습니다.
음, 뭘 배웠나요?
진짜 재밌었고, 공격적이지 않았던 그런 포지션이었고, 항상 그렇게 좀 간 보면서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픽앤고에서는 그런 스타일을 좀 버리고, 좀 다른, 또 다른 나로 해봐야겠다라는 걸 또 배웠고요.
어. 오. 자, 우리 임요환 선수는 오늘 그 멘토로서 함께 했습니다. 어, 어떠셨나요?
네. 일단 키썸님이 이제 시작할 때 제가 짚어드린 게 공격적인 성향이 없고 약간 수비적이고 방어적이고 이제 이런 성향 때문에 칩이 어, 녹는 어, 본인의
녹는
맞아요.
플레이만 한번 보신다라고 했는데 오늘 이제 pick and go랑 sit and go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공격적인 성향을 어느 정도 심어드려서 좀 마음이 놓이고 어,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키썸님이 어, 스케줄만 되신다면 어,
나.
아, 그니까요.
저랑 같이 이제 국내 토너먼트를 어, 섭렵하고 다니면 좀 어떨까라는 그런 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진짜 언제든지.
저 임요환 선수 채널, 키썸님 채널 많이 많이 즐겨 찾게 해주시고 관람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희는 이만 물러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